방금 전맵이랑 좀 느낌이 다르네요. 일단은 모서리에 뭐가 없고. 뭐야? 야, 잘 만들었다. 책상이랑 책장, 소파 뭐 등등 있네. 식탁도 있고요. 탈출을 해야 하는데 일단은 좀 발이 닿을 만한 곳으로 가야겠죠? 올라갈 수 있는 곳? 그런 느낌으로. 연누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일단은 쭉 훑으면서 좀 보자. 뭐가 있나. 이런 수상한 틈도 좀 조사를 해야 돼. 아까 맵도 약간 구석진 곳에 뭐가 있었으니까 이번 맵도 뭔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하는 느낌. 뭐야. 오, 여기 뭐가 있네. 오. 자, 여기서부터 출발인 것 같은데, 아이고. 호잇. 요거는 이제 방탈출이라기보다는 그냥 열심히 장애물을 건너뛰는 그런 느낌이네요, 맵이. 같이 가, 얘들아. 다음에, 오, 오늘 쉽지 않은데? 난이도가 범상치 않아. 다음에 여기는 뭐야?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이게 폴크리가 다 좋은데 맵이 벽에 쌓여있으면 이게 안 보인다, 시야가. 그게 좀 흠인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어? 뭐야? 이거 아닌가? <laughs> 나 어떡하죠? 갇힌 것 같은데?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갈 수가 없나? 안돼. 다시 처음부터 가야 하네요. 이럴 수가. 하고 그냥 정면을 보고 합시다. <laughs> 안전하게. 점프.
<clears throat> 안전하게. 호잇. 오케이. 자, 열심히 올라가서 뒤에를 보고 가자. 호잇. 오. 자, 소파에 드디어 올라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계단. 뭔가 좀 이상하지만 뻑뻑한 계단이지만 올라가 주고요. 세이브 있나? 그리고 방이 4개나 있네? 뭐야? 여기는 아마 못 올라가는 것 같고, 파란 방, 침실. 여기도 딱히 뭐가 없죠? 이 방도 아닌 것 같고, 그 다음에 노란 방. 노란 방도 딱히 뭐가, 아, 여기 있다. 발견. 하고, 아, 제발. <laughs> 야, 이 여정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? 그 다음에 이거는, 근데 시간이 없어. 많이 왔는데 시간이 끝나버렸어. 이건가? 진짜 많이 온 것 같은데? 아, 아깝다. 자, 다음 try에 호잇 호잇. 오, 위험했다. 우와, 위험했다. 그 다음은 뭐지? 내려가도 되나? 내려가는 거 맞겠죠? 내려가면 어떻게 올라가? 올라가는 길이 있나? 뭐야? 나 어떡해? 이게 뭐야? <laughs> 나 어떡하죠, 여러분? 갇힌 것 같은데? 어디에 틈이 있나? 진짜 갇혀버린 것 같은데? 여기가 아닌가 봐. 어떡해. 야, 날 꺼내줘. 여기도 아니고. 뭐지?
심지어 떨어져가지고 리스폰도 불가능해. 뭐야? 이게 함정인가? 함정에 빠져버린 건가? 어? 아, 방방에 숨어 있었네. <laughs> 뭐야, 다행이다. 그 다음에 이거 뭐죠? 이거 날 날려버릴 것 같은데? 아, 타는 건가? 어? 좋아요, 좋아요. 방방. 뭐야. 다음에 여기쯤이었지? 여기쯤. 호잇. 오케이. 요건 쉬운데 이거를 잘 모르겠어. 점프를 뛰고 가라는 건가? 잠깐, 나 취소할래. <laughs> 아, 이럴 수가. 자, 그 다음 여긴데. 제발. 와, 다 왔다. 일로 가야겠죠, 이제? 제발. 제발. 와, 오케이. 다음 뭐야? 끝났다. 휴, 성공.